오늘은 후쿠오카 근교 구마모토로 갑니다. 하카타역에서 신칸센 타고 가기로 했습니다. 발권하고 도시락도 사서 신칸센에 탑승했는데요. 애니메이션이나 드라마에서 나오는 것처럼 기차에서 규동을 먹으니까 진짜 낭만 있더라고요. 약 40분 정도 타니까 구마모토역에 도착했습니다. 역에서 트램 패스권을 구입해서 구마모토 성으로 갔는데요. 처음 타보는 트램인 만큼 기분 좋게 출발했습니다. 구마모토 성 앞에 오니 고양이가 반겨주더라고요. 날씨 좋고 풍경 좋고 6층 전망대에서 시내도 구경했습니다. 그리고 일본 가정식도 먹었고요. 두부튀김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스이젠지 조주엔에 와서 구경을 했습니다. 일몰 시간대라서 더 예쁘게 보이더라고요. 잠시나마 힐링을 했습니다. 역으로 돌아와서 쿠마몬 상품들을 구입하고 하카타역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카타역의 크리스마스 마켓도 구경하고 가차 뽑으러 왔는데요. 너무 많아서 고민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가차샵도 와서 동전들을 털어주었습니다. 돈키호테 가서 쇼핑도 하고 맞은편에 있는 이치란 본점에서 늦은 저녁을 먹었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주문 용지를 작성하고 자리에 앉았는데요. 라멘보다 생맥이 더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편의점에서 드디어 야끼소바빵을 발견해서 맥주와 함께 마무리했습니다.